뻔뻔한 애터미 애성모티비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아 그리고 또 하나 댓글 하나 남겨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전 시간에 소개해드렸던 애터미 제품은 바로 밥 먹고 나서 항상 사용해야 할 치약 제품인데요. 바로 애터미 치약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애터미 매출 순위 중 오 위에 해당하는 상당히 유명한 제품인데요. 브라질의 특정 지역에서만 생성된다는 그린 프로폴리스 성분을 주축으로 녹차 추출물, 자일리톨 등의 주요 성분 역시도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치약 특유의 냄새가 거의 없고 불소 함유량도 아주 많지 않아서 성인뿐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모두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애터미 치약 플러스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영원한 파트너 한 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칭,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오늘은 자칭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기로 약속을 했기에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영원한 파트너 한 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바로 직급명과 이름이 같은 자화자찬 판매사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잉? 소통. 그게 더 심한데 자화자찬이 뭐야? 그냥 자칭이라고 해 그러면 자칭. 네, 안녕하세요. 직급명과 이름이 같은 판매사입니다. 아, 소통. 최근에는 막 나른하고 좀 꾸벅꾸벅 졸고 막 항상 피곤한데, 아, 어제는 술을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아직도 그냥 숙취가 아주 있어. 아, 이거 안 없어지는데.
그러고 보니 최근에 판매사님의 얼굴이 좀 밝아 보이지 않았었는데 피곤해서 그러셨나 봅니다. 날씨가 더워져서 그런가요, 판매사님?
흠. 나는 뭐 개인적으로 더운 날씨를 너무 좋아해서 날씨가 덥다고 그런 것 같지는 않고 뭐가 무기력하고 귀찮고 힘도 빠지고 그냥 누워만 있게 되네. 귀찮아서 뭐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 그냥. 소통. 소통은 매일 막걸리 한 잔씩 하고 잔다는데 글쎄 이렇게 매일 이렇게 활기차지? 매일매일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나?
아, 그렇게 보이시나요, 판매사님? 사실 뭐 매일 눈을 뜨면 즐겁기는 하죠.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뭐 생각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오늘은 매장에 어떤 손님들이 오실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뭐 그것도 아니면 쉬는 시간에는 어떤 영화를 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뭐 또 로또 당첨되면 그 돈으로 뭐 할까 뭐 이런 엉뚱한 생각도 해보고요. 애터미로 성공하면 뭐 어떻게 살지? 뭐 어떤 집을 살까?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 됐어 됐어. 그만해 소통. 끝이 없어 그냥. 응? 들어봐도 뭐 별로 나는 하나도 안 즐거워. 그런 것들이 즐거워?
네, 판매사님, 뭔가를 할 수가 있고 뭔가를 또 희망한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데요. 모든 목표를 달성하고 앞으로 할 것 없는 사람들은 뭐 남은 인생 어떤 낙으로 뭐 살아가야 될까요? 뭔가 할 게 남았으니까 즐거운 게 아닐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또 그놈의 잔소리 길어진다. 그래, 뭐 오늘은 또 뭐 팔어?
네, 오늘 소개해드릴 애터미 제품은 바로 하루하루 저와 같은 활기찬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인데요. 바로 바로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이라는 제품입니다. 판매사님, 홍경천을 아시나요?
아, 알지 소통.
그 저기 뭐 민머리 그 헤어스타일 어? 뭐 방송인 아뇨. 뭐 이태원인가 어디서 뭐 식당도 했었다 그러고 응?
네, 또, 또 해보세요. 또 계속.
아 뭐 응? 또 해보라면 뭐 응? 뭐 남자 셋 여자 셋 뭐 거기도 나오고 말이야. 응?
네, 또 뭐 계속 또 해보세요. 또, 또 뭐가 있나요? 또.
뭐 뭐 뽀뽀 뭐 뽀뽀뽀 뭐 이런 데도 나오고 말이야. 뭐 이제 그만하면 안 되나? 에이 안 해.
이제 뭐 더 할 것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 판매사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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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시작해. 계속해 빨리.
판매사님이 말씀해주신 홍석천 씨는 아니고요. 홍경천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 해살이 풀을 말하는데요. 우리나라 북부지방의 백두산, 포태산, 낭림산의 산 꼭대기 부근의 바위 틈에서 자라난다고 하는데요. 특히 백두산의 해발 천팔백 미터에서 이천삼백 미터 사이에 이끼 낀 원시림 속 자작나무 숲과 협곡의 바위 틈에서 많이 자란다고 합니다. 참돌꽃이라고도 부르고 있고요. 줄기는 약 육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고 잎은 길쭉하며 위쪽은 둥근 숟가락 모양을 하고 있고 꽃은 줄기 끝에 노란색으로 모여서 핀다고 합니다.
그 꽃이 우리 몸에 뭐 어디가 좋은 거야? 뭔데? 그 기능을 설명해줘야지 자세히.
네, 판매사님, 홍경천 추출물에 함유되어 있는 로사빈 성분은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실제 홍경천 추출물이 스트레스와 연관된 피로에 대한 효과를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그 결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반응을 감소시켜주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아, 스트레스가 날아간다고? 아, 진짜 이게 나한테 정말 필요한 제품이구나. 그래, 우리 같은 나이에는 이런 것들을 꼭 먹어줘야 한다니까.
또한 이 제품 안에는 홍경천 추출물 외 밀크시슬 추출물도 들어있는데요. 판매사님, 씨에프에서 지금도 많이 볼 수 있는 영상의 내용인데요. 몸이 피곤하면 우리 주변에서 어디가 나쁘다고 이야기들을 하셨나요?
아, 그거 우리 항상 뭐 그런 얘기 하잖아. 뭐 피곤하거나 뭐 헥헥거리고 그러면 뭐, 뭐 주변에서 뭐 간 때문이라잖아. 뭐 숙취 때문에 다음날 해롱해롱 해도 친구들이 야, 너 좀 간 좀 돌봐라. 정답은 간!
네, 맞습니다. 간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밀크시슬은 이 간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밀크시슬은 엉겅퀴의 일종이라고 불리는 국화과 식물이라고 합니다. 열매와 씨가 식용으로 쓰인다고 하는데요. 밀크시슬의 실리마린 성분이 활성산소로부터 간세포를 보호하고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 건강기능식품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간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 밀크시슬의 실리마린을 섭취시켰을 때 지오티와 지피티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지오티와 지피티는 간세포 속에 있는 효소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의 간세포가 파괴되었을 때 이 지오티와 지피티가 혈액 속으로 나와 그 혈중치가 올라가게 된답니다. 이 수치를 가지고 간세포가 어느 정도 파괴되었는지를 측정하는 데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 지오티와 지피티를 여기에서 처음 들었지만 이 검사를 할 때 정말 살떨리겠는데? 어디서 듣자 하니 뭐 간은 상당 부분 문제가 생겨도 우리가 모르고 당한대잖아.
아, 잘 알고 계시네요, 판매사님. 간이란 우리 몸에 있는 장기 중에서 가장 큰 장기로 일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간의 역할은 영양소를 저장하거나 독소를 해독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간 기능이 저하되는 주 원인은 음주, 피로, 스트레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알코올에 의한 간장 파괴. 두 번째, 간장의 과로로 인한 원인. 세 번째, 피로 및 기능 저해의 가장 큰 적.
나는 세 가지가 모두 해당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당장 먹어야 되는데 이거.
간 건강 제품의 섭취가 꼭 필요한 이유는 바로 우리 몸의 간은 칠십 퍼센트 정도가 손상되어도 자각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간이 거의 망가져가도 아픔을 느낄 수 없다는 것인데요. 아직까지도 간질환에 의한 사망순위가 상위에 랭크되어 있어 보다 더 각별한 관리가 필요한 것이 바로 간입니다. 판매사님, 하루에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나요?
아, 스트레스. 아, 뭐 거의 달고 살지. 뭐 일과 시간에 일이 많을 때는 많은 대로 스트레스. 또 일이 없을 때는 없는 대로 스트레스. 일이 적당히 있을 때는 또 적당하니 스트레스. 이래저래 스트레스를 달고 살지. 어쩌면 뭐 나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만들어서 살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어.
아, 마지막 말씀이 좀 와닿는 것 같은데요. 어쩌면 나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만들고 있다는 말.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스트레스가 발생한다면 그대로 받지 말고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오히려 즐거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실제로 한국인 직장인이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는지 조사를 해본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다른 나라의 직장인들보다 한국인 직장인들의 스트레스 보유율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 짐작이 갈만도 합니다. 또한 직장 내에서뿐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스트레스 수준이 최고라고 하니 우리나라 사람들의 스트레스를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로 한번 날려버려야겠다는 생각이 확 들게 되더군요. 자, 판매사님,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은 이런 분들이 드시면 좋은데요. 판매사님도 몇 가지가 해당이 되는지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 그래. 한번 세어볼게. 시작해봐.
네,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은 이런 분들이 드시면 아주 좋은데요. 간 건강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 체내 영양소의 원활한 대사를 원하시는 분, 잦은 회식과 야근에 늘 지쳐있는 분, 바쁜 생활로 건강관리를 못하시는 분, 건강관리와 활력 있는 생활을 원하시는 분, 활력 있는 간 대사를 원하시는 분, 평소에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피로하신 분, 쉽게 지치고 피곤을 많이 느끼시는 분, 심한 육체적 정신적 피로를 느끼시는 분, 이렇게 열 가지 중 한 가지라도 해당이 되신다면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판매사님, 몇 개나 해당이 되시나요?
아, 이거 뭐 셀 것이 없어 이거. 뭐 중간부터는 뭐 세는 걸 그냥 포기했어. 뭐 다 해당돼. 그냥 먹어야지 뭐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근데 소통, 지금 생각해보니까 뭐 만날 때마다 먹었던 그 빨간 약이 바로 이거였어.
네, 판매사님, 기억하시는군요. 매일매일 다른 건 몰라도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은 빠짐없이 먹고 있습니다. 저의 매력은 뭐 활기참 아닐까요? 간기능 저하를 통해 나타나는 피로감과 스트레스를 애터미 홍경천 밀크시슬로 해결해보세요. 저도 많이는 아니지만 막걸리를 좋아해서 저녁마다 한 잔씩 먹고 자는데요. 먹고 잔 날과 그렇지 않은 날이 확실히
확실히 뭐 먹은 날과 안 먹은 날이 뭐 달라? 응? 다르냐고.
네, 저 뭐 개인적으로는 확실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이 활기찬 기분을 어떻게 정확하게 설명할 수는 없는데요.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아무 일도 없다는 평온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요?
아니면 개운하다고 해야 하나요? 여하튼 뭐 아무 피곤함 없이 잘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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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 딱 기다려. 다 먹어줄게 그냥. 소통, 이거는 대체 이거 몇 달짜리야? 아, 이거 비쌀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판매사님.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은 총 백이십 정이 들어있는데요. 일 일 이 회, 일 회에 한 정씩 충분한 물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드신다면 두 달을 드실 수 있게 되는데요. 현대인의 바쁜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한 간과 스트레스 없는 활기찬 하루를 위해 꼭 필요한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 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두 가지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경천 추출물의 로사빈 성분의 총 함량, 그리고 밀크시슬 추출물의 실리마린 성분의 총 함량, 뭐 그 밖에 좀 더 살펴본다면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비타민 비 원, 체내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 비 투, 단백질 및 아미노산 이용에 필요한 비타민 비 식스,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와 에너지 생성에 필요한 판토텐산 성분도 추가로 함유되어 있어 멀티 건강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을 담았다고 했을 때 제품이 쓸데없이 비싸다면 어떻게 구매할 의사가 있으실까요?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은 이런 것들을 모두 담고도 아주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드시는 비슷한 제품들과 꼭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소통. 그럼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은 어떻게 구매하지?
네, 애터미 모든 제품은 애터미 무료 가입을 하신 뒤에 구매할 수가 있는데요. 제품에 문제가 발생 시 교환, 반품, 환불을 아주 당당하게 하실 수 있기에 꼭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이 주소로 접속하신 뒤에 애성모 회원들에게 회원가입 톡을 날려주세요. 아주 간단하게 가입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가입하고 나서 제품을 어떻게 만나볼 수가 있지?
네, 앱스토어에서 애터미 공식 어플을 설치하신 뒤에 애터미몰에서 본 제품을 검색하셔도 좋고요. 더 빨리 만나보시려면 이 주소를 클릭만 하시면 됩니다.
아, 소통. 잘했어 잘했어. 아, 깔끔해.
네, 감사합니다, 판매사님. 수당 설명은 판매사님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아, 뭐 좋지. 엊그제 소통이 수당을 받았다고 해서 짜장면 두 그릇을 쐈는데요. 아, 아니 두 봉지인가요? 비록 애터미 착한 짜장이었지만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두 봉지나 후딱 해치웠죠. 헤헤. 소통은 이런 영상을 대충 그냥 뭐 찍는 것만으로도
아, 판매사님 이거 대충 찍는 거 아니거든요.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할게. 이런 영상을 뭐 대략 찍는다는 것만으로도 수당을 받았다는 것은 뭐 소비자들도 뭐 소비뿐만 아니라 수당이라는 보너스도 뭐 생각해 볼 수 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열심히 소비를 하고 있는데요. 소통과 소통을 하다 보니 조금씩 조금씩 수당이라는 것을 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만 하더라도 수당을 받는 방법, 지금 애성모 회원들에게 문의주세요. 기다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판매사님. 판매사님이 수당 타는 날 저도 꼭 애터미 착한 짜장 한 그릇 사주셔야 합니다.
뭐, 아, 당연하지. 뭐 수당만 타봐. 뭐 그냥 다 끝나.
지금까지 판매사님과 함께 해본 애터미 홍경천 밀크씨슬 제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판매사님.
아, 소통도 수고했어. 아, 나도 수고한 것 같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통, 이거 먹으면 진짜 이거 활기찬가? 아, 나한테도 이거 통하려나? 홍경천 밀크씨슬 이거 아직도 숙취가 이게 남아있는데 이거 뭐, 아이 속쓰려.
말 나온 김에 지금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때요, 판매사님?
그래 볼까? 나한테 이거 진짜 효과가 있다면 뭐 술 좋아하는 내 친구들 뭐 다 가입시킨다 진짜로 그냥 다 끝나. 애성모는 애터미 부업자 활동 모임으로 본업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수당을 받기 위한 활동이 아닌 활동하다 보니 수당을 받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지향합니다. 애성모와 함께 하시면 애터미도 즐거워집니다. 애터미 부업자 채널 애성모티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